나 양치 미리 해야겠다.
재민이는 과연 이번에 몇 킬을 할 것인가?
재민이 내 상에는 2킬. 아, 나 다리 왜 이렇게 길지?
이거 자기가 21만 원이다.
엄마, 재민이는 이불 뭘로 했어, 먼저?
재미는 그레이.
그레이요? 엄마 그레이 막 푸짐하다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난 그레이 하고 싶어요.
니한테
구조용.
딸내미 방에는 이 밑에 가면 니는 너무 칙칙해.
뭔가 제가 갑자기 그레이요.
이게 어디? 아, 저기 찍어놓은 애가.
아니, 재민이는 이때까지 하고 싶어 했어.
네.
그래, 까만색이.
난 그레이 하고 싶었는데 엄마가 뭐 그레이야 뭐 안 어울린다고.
근데 니는 베이지가 어울릴 것 같아, 근데.
근데 베이지가 너무 갈색 같았어요, 제가.
근데 웃는 사람도 니하고는 베이지가 어울려. 니는 가뜩이나 이제 옷도 맨날 칙칙하게 입고 다니는데, 이불까지 칙칙하고.
익사에 나 빨리 먹어.
아, 노란색 할까? 얘 재민아 어느새 89명이야. 나보다 시작했을 때보다 훨씬 줄었는데? 그냥
베이지가 유행도 돌고, 그래도 된다.
근데 날라가.
재민아, 너, 야, 저기 사람 있는데?
네.
50.
여기 뭐, 너 뭔데 저거?
뭐야?
나 베이지 한다.
어? 네네.
그래.
야, 근처에 사람 있었어. 아까 50대면서 입었는데
마귀라고?
마기꾼 마스크 쓴 거랑 아니 마스크 쓴 거랑 마스크 벗은 거랑 너무 차이가 나면 그런 거예요.
마귀. 마귀, 마귀.
마스크면.
마귀.
어때요? 차이 심해요?
누난 요괴야 마귀가 아니라.
누나 보세요, 누나. <laughs> 왜요?
얘는 저 마스크 쓰고 있다.
저 벗어서 예쁜데.
12로 가라.
아니에요. 저 벗어도 예뻐요. 예쁘다.
바꿔. 옆에 있다. 피해, 피해. 그쪽 말고 오른쪽에 있다.
엄마 이리 와.
여기를 은거지처럼 사용해볼까?
이거지, 뭔데.
여기 건축물 짓는 거야.
지금은 다 쫓아오겠지. 요 사람 있다.
뭐 소리 뭐.
그 쇠는 안 뚫리나?
네. 이 쇠는 안 뚫린 건 아닌데 엄청 강력해요. 아, 이 집 천하무적이다 거의. 여기만 잘 지키면 된다. 지어줘야지 사람들한테. 건축물아 사람들을 지켜줘. 남은 연료로 최대한 가져. 여긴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저쪽이구나. 아, 주유소 있으면 주유해. 해야 돼. 가다가
상자다.
상자도 있. 내 녀석을 죽이겠다! 내 녀석을
조심해라. 나이스.
빨리.
패스도 아니네.
그런가?
배낭 같은 건 뭔데?
네?
좋다.
텐트.
응? 그거 뭐 하는 거야?
텐트. 그냥
오, 야, 잠깐만, 발견. 어? 재민이 쏘고 있는 중.
장전해. 옆에 총소리 난다. 그쪽으로 가지 말고 멀어져, 멀어져.
피 채우고 있는 듯. 여기서 나올 거야. 이거 제일, 아, 그래, 그래. 저격총, 저격총. 오, 바로 죽었네.
요, 지금 딱
탈출! 탈출. 오케이!
어딜 나를 노려, 이놈이.
아직도 안 좋았어?
양극.
8명?
왜 자기 날 공격하고 있어?
야, 니 6킬 했냐?
뭐야?
아, 보는 사이에 또 잡았네.
여기 어디 까불고 있어.
오, 마일스톤 완료. 또 싸운다, 오른쪽. 너보다 성태한테 싸우고 있다.
뭔 소리야?
이도 건축에서 올려.
뭐, 건축 계속 하는데?
라라라라라.
아빠, 건축 꽤 하는데요, 재민이?
꽤 하네.
어, 저기서 누가 철석 스플래시 썼어, 바로 앞에서.
그래, 이제 밥 먹어.
잘했어, 잘했어. 어, 거기 앞에.
안 갔습니다.
우리 이름 뭔데? 반이나 반밖에 안 돼.
아니, 뭉치는 때문에 재밌다 하거든.
이거 봐라. 저격총 있다, 이거니?
야, 빨리 넌.
있는데 저
어.
야, 거기 써, 너. 어, 다행이다.
지금 총알이 샷건밖에 없어서
발걸음 소리.
아, 야, 뒤에, 뒤에.
저격총 45가 있지.
야, 온다, 온다, 뒤에. 오케이.
오, 말도 안 돼.
와, 잘 썼다. 야, 물약 먹어, 물약.
이야.
소형 물약 저도 먹어야 돼.
올라왔으면 올라와.
소형 물약을 먹으라니까 왜 총을. 어, 야, 위로 온다.
오, 싸우겠다.
싸우다가 괜히 죽어. 물약부터 먹어. 물약 먹고 싸워.
지금 먹을 시간이 없어.
나라면 먹겠다. 괜히 저렇게 싸우다가. 어, 야. 둘이 싸운다, 둘이 싸운다. 오케이, 한 명 죽였다, 한 명 죽였다.
기다려, 기다려.
어, 막 이번엔 망했다.
한 명 남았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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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1, 1대1. 야, 1대1이야, 벌써.
아, 근데 건축하는 거 보니까 진짜 하나네, 갑자기.
야.
니 피도, 쉴드도 없네. 돌 뒤로 숨어, 돌 뒤로. 저격총 있네, 재민아니.
어, 야, 여기서 저기 있다, 저기. 야, 이제 쏴! 빨리! 아, 아깝다. 야, 가까이 온다, 가까이 온다. 준비, 준비. 야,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1등, 1등 하자.
할 수 있어.
1등! 야, 뭐해!
점프, 점프, 점프.
아, 아깝다.
아, 아.
아.